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동구 혁신도시 신서동 중앙공원에도 어김없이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공원 입구에 들어서면 흔히 핑크뮬리라고 불리는 풀이 붉게 물들어 길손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이종건, 유기환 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대구 동구 혁신도시 신서동 중앙공원에도 어김없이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공원 입구에 들어서면 흔히 핑크뮬리라고 불리는 풀이 붉게 물들어 길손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핑크뮬리가 군락을 이루어 가을을 맞아 붉은색으로 화려한 모습에 시민들이 모여들어 기념사진을 찍기도 하고 연인들이 사이길을 걸어다니며 정을 나누기도 합니다. 이 핑크뮬리는 미국의 서부나 중부의 따뜻한 지역의 평야에서 자생하는 외떡잎 식물 벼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이지만 전 세계적으로 흔히 조경용으로 식재되고 있다고 합니다. 푸른 잔디밭도 빛을 잃고 나뭇가지들도 앙상함을 드러내 보이려 합니다. 공원의 조롱박 터널을 지나면 연꽃으로 화려했던 지난날이 자취를 감추고 갈대숲이 가을바람에 고개를 흔듭니다. 찬 기운이 감도는 놀이터에 어린이들 모습도 사라졌습니다. 시들어가는 연잎을 바라보며 아쉬움을 달래는 소녀의 마음도 지난날이 그리운 듯 속삭입니다. 길게 늘어뜨린 수양버들도 고목과 함께 세월을 재촉하고 붉게 타는 단풍이 곱기만 한 가을입니다. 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 오색 단풍이 자태를 뽐내고 주위의 건물들과 잘 어울린 공원의 가을은 한가하기만 합니다.
공원을 지나 멀리 초래봉을 바라보며 걷노라면 들국화가 반겨주고 신서지의 낚시꾼이 한가롭게 앉아 물 위를 거니는 오리떼를 바라봅니다. 초래산 가는 길도 초겨울 문턱에서 쓸쓸하기만 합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